あの日のリリーのミスがなければ、ポーネグリフなる忌々しき異物が世界中に散らばることはなかったのだ。
이무는 포네그리프가 릴리의 실수로 전 세계에 퍼졌다고 했습니다. 다만 이무는 릴리의 실수가 계획일 수도 있다고 예상했던 와중 코브라에 의해 릴리가 디엘족이라는 이야기를 들으며 분노했죠. 즉 포네그리프가 전 세계에 퍼진 건 릴리의 계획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포네그리프는 총 삼십 개로 물리적으로 파괴하는 것이 불가능한 돌입니다. 즉 이런 비정상적인 물건을 전 세계에 퍼뜨릴 수 있는 힘은 악마의 열매가 아니면 할 수 없는 힘일 겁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쿠마의 도톰도톰 열매입니다. 쿠마의 도톰도톰 열매는 무엇이든 튕겨낼 수 있는 만큼 파괴조차 할 수 없는 삼십 개의 비석을 전 세계에 퍼뜨릴 수 있는 능력이죠. 다시 말해 쿠마의 열매, 도톰도톰 열매의 선대 주인은 포네그리프를 전 세계에 퍼뜨린 네펠탈리 디 릴리 아니었을까요?